큰일 나.
몽아, 이리 와봐.
너 왜 그래?
우리 몽이 나 저러는 거 지금 처음 보네.
몽이 보시면은 뭐 거의 뭐
몰라볼래나?
근데 이제 1년 만에 보시는 거라서 몽이가 기억을 할까 모르겠네.
근데 고양이들은 안다는데, 기억은 한다는데, 근데 고양이 똑똑한 거는 엄청 똑똑하게 진짜.
기억을 한대요? 네. 예. 근데 몽이 정도면은 네. <laughs> 모르겠네. 이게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 오면은 딱 들어오자마자 확 도망가거든요, 그냥.
어려서부터 그러더만.
낯선 사람 되게 경계하고 소심하고.
누가 이렇게 내 식구 아니면 그냥 어디로 갔는지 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몽이가 이제 어머님 이제 딱 봤을 때 도망가면은 이제 모르는 거고.
모르는 거야. 이제 모르는 거야.
딱 봤는데 이제 안 도망가고 가만히 있으면 이제 아는 거죠. 울거나 하면은.
오늘 누구 오는지 알아? 멍멍, 오늘 누구 오게? 몰라. <laughs> 오늘 누구 오게? 우리 몽이 알아볼까 모르겠다. 어이구. 오. 우리 몽이 할머니 기억날까? 할머니 기억날까? 오늘 할머니 온대요. 아이쿠. 어? 들어눕는 거야? 할머니 온대요. 어휴, 이렇게 보니까 무슨 어떡해, 진짜 되냥인데? 몽아, 몽이 되냥이야? 몽이 몇 킬로? 몰라요.
아유, 몽이를 그렇게 작은 털. <laughs>
<laughs> 작은 딸 보러 간다 그러면 에휴, 사진 보니까 너무 크게 키웠더만.
몽이를 좋아해서 많이 먹여서 그래요. 네.
그래서 너무 먹어. 그리고 금방 먹고 돌아서도 또 울어.
맞아요.
여기야?
네, 여기에요. 가시지요.
헉, 누구야?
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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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얘 지금 하악했어? 아닌가?
하품했어.
어. 몰라 봐.
몽아, 몽아, 몽아.
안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오, 안 도망가는데?
도망가지 않는데?
어? 도망가는데?
몰라. 우리 몽이 몰라.
몰라?
엄마 몰라. 저거 봐.
안경 쓰.
낯선 저 핫거리잖아. 핫거리잖아. 저거 봐. 저거 봐. 핫거리잖아.
왜?
엄마 다가오지 말라고 낯설다고. 지금 하악거렸어. 눈 똑바로 쳐다보고 하악거렸어. 보고. 그러니까 다가가지 마요. 물려 그러다가.
몽이 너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어휴, 싫다고 하는 거야?
욕하는 거야.
저게? <laughs>
아니, 몽아.
저게 싫은 거지.
까꿍.
저거 봐, 저거 봐. 하악거리잖아. 저거 봐, 저거 봐.
몽아.
저거 봐, 저거 봐. 뭐 다가가지 말라.
몽아, 너 감동이 없어.
오면 안 돼, 안 돼. 그러다 큰일 나.
물어.
응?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래, 동물농장에 보니까
또 귀여운 척한다.
안 돼, 안 돼.
군대 가기 전에
아니야. 괜히 다가가지, 괜히 귀엽다고 먼저 다가가지 마.
그렇게야.
그러다 진짜 할켜. 다 컸지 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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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어머.
너 왜 그래?
나 무서워.
방금도 얼굴 쳐다보고 하고 있어.
우리 몽이 나 저러는 거 지금 처음 보네.
아니, 아까 어머니가 오면서 작은 딸 보러 간다 그러고.
<laughs> 몽아, 얼굴은 요만한데.
<laughs> 작은 딸 보러 간다 그랬는데.
뭘 시키지, 그러면?
마마
마마, 할머니 전혀 기억 안 나?
전혀 기억 못하는 것 같아.
응.
도망은 안 가.
다른 분들, 지인들 왔을 때도 그냥 픽 하고 옷장으로 완전 도망갔는데 도망은 안 가는데 이건 무슨 심리야 이거는?
아니, 무섭지 않아서 그런가? 낯선 거지.
그냥 아 그런 건가?
어렵네.
아이고, 이만할 때가 참 이뻤었어.
예, 뭐 지금
아유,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만하지 뭐. 이만하지 뭐.
아이고,
장군.
진짜 깜짝 놀랐어.
하악을 몇 번 하는 거야?
그게 물으려고 하는.
아니, 싫다고.
오지 마. 어.
네.
아, 싫다고?
이게 에이씨 이런 거야. 에이씨
아, 욕하는 거야, 그게?
욕하는 거야.
<laughs>
에이씨, 저도 가끔.
몽아, 이리 와봐.
엄마의 관심은 몽이뿐이다. 몽이는 관심이 1도 없다.
<laughs> 몽아, 이리 와봐. 저 살을 어떻게 뺄까? 안 빠져지, 이제?
못 빼지 뭐. 왜 몽이 캣휠, 몽이 스크래처, 몽이 뭐, 정수기. 저기는 몽이 자리.
어디, 저기?
아니 저 옆에. 저 벽면 안 보여요?
얘가 이제 한 살 됐나?
2살.
2살 돼 간다고? 그러면 2년이 벌써
응?
2년이 됐다고?
응. 그치.
멍이 까꿍.
이게
이리 와. 이리 와. 궁뎅이 두드려줄게. 몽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있네. 응, 응. 얼른 와. 여기 있네.
온다, 온다, 온다. 간식으로 조금 친해지면 하악하지 않겠지.
<laughs> 몽이 손. 몽이 손 좀 줘봐.
그걸 하는 애면 우리가 고생을 안 하겠지.
안 해? 그걸 왜 안 가르쳐 줬어?
가르쳐 주죠. 가르쳐 주는데.
아이고 이뻐라. 똑똑한 거는 엄청 똑똑하네 진짜.
몽이 정도면은
이리 와. 응.
몽이 또 홀딱 먹고 가지.
이리 와. 응.
그지만 저걸 다 먹으면 가지.
요즘 추리를 많이 안 줘가지고 잘
살찌니.
다 주셨네.
<laughs>
금방 먹었다.
내가 저거 먹던 거라 반밖에 없었어.
응, 맞아.
몽이 다 먹었어.
없어 이제. 없어.
없어?
몽이 이제 홀딱 가지. 손 닦아요. 다 묻었어.
<laughs> 몽아.
손에서 냄새 나지 이제.
아이고 이뻐라. 또 도망가.
츄르값은 여기까지. 한가로운 주말 오전.
몽아.
인사하셔 이제.
몽아.
하룻밤 같이 잤는데 이제 하악은 안 거리잖아.
몽아.
그거 봐.
몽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몽이 여기 이렇게 두드려줄게.
바로 가로 가로.
아이고 이거 살을 어떻게 한대. 이거 철렁철렁하네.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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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또 물 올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몽이. 아이고 이뻐라. 뽀뽀도 잘했잖아.
뽀뽀 한번 해봐요. 아예 이제 비비네.
응. 아이고 이거 다 뜯어놓고.
엉덩이는 내주지만 입은 내주지 않겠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간식 이제 많이 안 주고 있어요. 뭐뭐 할머니 간대. 인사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이제 하악은 안 해. 됐어, 이 정도면.
응.
만족한다.
다음에 봐 몽아. 몽아 다음에 봐. 가자.
가자. 이거 안 가져가도 돼요?
가지고 가야지. 아니 차에다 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걸 해봐야 오빠는.